안녕하세요. 일월당 작두만신 윤이화입니다.
이천이십오 년 소띠, 이 소띠의 운세는 어떨까요?
우리 소띠들이 조금 흉띠에 속해요. 그래서 삼십 대 소띠가 사십 대로 넘어가요. 망해. 올해는 입 다물고 있어라. 그동안에 내가 잘 풀렸던 일도 경거망동했기 때문에 망할 수가 있다. 왜? 나로 인해서 그냥 나온 대로 말할게요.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. 내 가까운 사람이 내가 넘어지는 개에 다칠 수도 있게 된다. 그래서 주변을 좀 움츠려라. 그래야만이 내가 살 길을 열고 갈 수가 있다라고 말을 하고, 이 소띠들은 공을 잘 들이면서도 끊어놓는 공이 있어요. 왜? 일을 하다가 힘들면 이 소들은 주저앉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공을 들이셨던 분들은 끊겼던 공을 다시 들이셔야 될 것 같아. 올부터. 특히 삼십 대에서 사십 대 넘어가는 소띠들, 오십 대의 소띠들 너무 잘난 척만 하고 살았어. 내가 어떤지도 모르고. 그렇기 때문에 이 잘난 척을 조금 내려놓고, 어, 고지식한 면도 내려놓고 도움을 좀 청해라. 고지식하고 융통성이 없기 때문에 도움이라는 걸 청할 줄 모르고 남을 도와줄 줄도 몰랐다. 남한테 고개도 좀 숙일 줄 알고 올해는 좀 도움을 청해야 내가 위기 모면을 할 수가 있다 이러고, 육십 대 소띠분들은 또 의외로 좋아요. 가정경사들이 있을 것 같아. 의외로. 왜 올해가 뱀띠잖아요. 소하고는 사유축 삼합이란 말이에요. 근데 육십 대 소띠들은 그동안 일궈놨던 게 있기 때문에 안정권에 들여요. 되려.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가정경사가 있을 거고, 뭐 자제분을 이렇게 결혼을 시킨다던가 일륜지 대사가 생긴다거나, 그렇지가 않으면 말년운으로 이렇게 퇴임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. 새로운 직장을 가지게 될 수가 있어요. 새로운 문서가 될 수가 있고, 육십 대 후반으로 들어가면서 좀 의기소침해지고 슬프기도 하셨을 텐데 되려 새 문서를 들으면서 다시 생동감을 찾게 돼요. 그래서 용기를 조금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.